사장 공부방 세 번째 순서, 법인 너는 누구냐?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자사장연구소의 소장 이경입니다. <laughs> 오늘은 어떤 말씀 드릴 거냐면 법인 얘기 좀 해보려고 해요. 사장 공부방 세 번째 순서, 법인 너는 누구냐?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법인은 법으로 만든 사람. 자, 그러면 법인이 아닌 저는 뭐냐? 저는 자연인이라고 하죠. 형체가 있고 숨을 쉬고 있는 저는 살아있는 자연인이에요. 이와 대비되는 법인이라는 건 뭐냐면 법으로 만든 사람, 그렇기 때문에 형체가 없어요. 형체가 없는 걸 우리가 만들려고 하니까 이 상법에 의해서, 상법에 구성되어 있는 절차에 따라서 이 법인의 주소는 어디이며 이 법인은 어떤 역할을 하는 거며 무엇을 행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으며 그 목적성이 무엇이며 그 자본금은 얼마며 이 법인을 구성하는 사람들은 누가 누가 있는지에 대해서 일일이 기입을 하고 그 기입한 그 사실대로 움직여야 되는 거죠. 보세요. 저는 자연인이잖아요. 저는 제가 밥을 먹건 화장실을 가건 아니면 컨설팅을 해서 돈을 벌건 제조업을 하건 온라인 마케팅을 하건 네이버 스토어팜에서 물건을 팔건 다 제 마음대로 할 수 있죠. 제 의식대로 모든 걸 할 수 있는 자연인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근데 제가 지난 시간에 법인은 어떤 배에 비유를 해봤는데요. 큰 배가 자체적으로 만들어서 자체적으로 움직이면서 자체적으로 숨을 쉴 수 있나요? 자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수행할 수 있나요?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 배를 만들었을 땐 군함인지 무역하기 위한 배인지 물고기를 잡기 위한 배인지 그 역할만 수행할 수 있도록 이 목적을 잡고 이 배를 운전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어떤 사람이다라고 명시를 해놓고 이 배는 얼마 정도의 금액이다라고 금액을 산정하고 그리고 이 배는 어떤 어떤 권한과 책임과 이득이 있는지에 대해서 일일이 명시하고 국가에 신고를 해야 움직이고 작동할 수 있는 거죠. 이게 법인이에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자연인인 저는 어떤 일이든지 다 행할 수 있어요. 불법만 아니라고 하면 제 마음대로 다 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법인은 내가 아니에요. 사장님들이 항상 법인이 나지, 내가 법인이고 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법인은 내가 만들어낸 상법에 허용되는 한도 내에서 만들고 신고를 해낸 하나의 물체 물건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법인, 법으로 만든 사람은 철저하게 나와 다른 사람이라고 판단을 하시고 이 법인과 나와의 관계를 잘 조율하셔야 돼요. 자, 어떤 걸 조율해야 될까요? 이 법인과 나는 엄연히 다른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이 법인을 조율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주주이면서 대표이사인 저죠.
자, 이 친구를 내가 내 입맛에 맞게 잘 조율을 한다고 하면 우리 회사의 규칙, 법이라고 하는 정관이라는 걸 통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법인에서 나는 어떤 책임을 질 거고 책임을 좀 낮출 거예요. 그리고 이 법인에서 나는 어떤 권한을 누릴 것인지에 대해서 권한을 조금 높일 거예요. 내가 조율하고 내가 심사하고 내가 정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게 그런 작업이 없이 법인은 그냥 나야, 내가 사장인데 누가 뭐라고 그래 라고 하면서 개인사업자 운영한 것처럼 이렇게 마음대로 사업을 영위하신다고 하시면 나중에 그런 경우까지는 정말 별로 없겠지만 급여 받은 것도 상법상에서는 부인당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상법에서는 대표이사는 무보수 원칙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정리가 되시나요? 자, 법인 너는 누구냐? 아, 법으로 만든 사람이구나. 법으로 만든 사람과 나는 다른 사람이구나. 그렇다고 하면 나한테 유리하게 하려면 이 법으로 만든 사람을 잘 정비해서 이 사장인 내가 책임은 좀 줄이고 권한은 조금 더 높일 수 있는 작업은 분명히 한 번 정도는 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법인 그리고 개인, 법인, 자연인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아시겠습니까? 자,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다음번에는 대표이사가 어떻게 하면 이 법인에서 권한을 행사하고 법인에서 우리가 모아놨던 이익잉여금이나 유보금을 빼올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